민들레 티백인데 이 티백을 하나당 삼백 밀리리터 물을 잡아서 넣습니다. 그러니까 천오백 밀리리터 물을 넣을 거예요. 이걸 만들기 전에, 어, 하루 전날 이렇게 우려내 놓으셔가지고 얼려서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요. 그냥 사용하셔도 됩니다. 왜냐면 여기다가 실크볼을 넣을 거라서 안 얼려주는 게 낫겠어요. 네, 코코넛은 미리 계량을 해놨고요. 이제 레드팜 쓰겠습니다. 민들레 비누 자체가 붉은 피부를 깔아앉혀주는 포공영이라고 하죠. 민들레. 어, 민들레 자체가 붉은기를 많이 깔아앉힌다고 해서 민감한 피부에 지금 저희 수업에서도 많이 쓰이고 있고 사람들이 사오십 대 아줌마들, 사오십 대 분들 오셔가지고 많이 찾는 비누예요. 그래서 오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카다미아 넛 오일입니다. 이백이에요. 공백 백 그램이거든요. 마지막으로 포도씨 백 그램 이렇게 해서 오일 구성할게요. 마지막 포도씨 백 그램 넣겠습니다. 이제 녹여줄게요. 네, 이건 민들레 우린 물이에요. 이걸로 계량하겠습니다. 이백이십오입니다. 이것은 제가 수상을 삼십삼 퍼센트로 잡았어요. 나중에 첨가물 세라마이드를 하고 들어갈 거를 뺐습니다. 이제 가성소다 녹여볼게요. 그 전에 가성소다는 계량을 했고요. 실크볼 있죠? 음, 실크볼 이걸 먼저 넣을게요.
항상 환기 잘 시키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안에 보고 싶으시죠? 실크볼이 어떻게 녹았는지 할게요. 거의 깨끗하게 녹았어요. 이제 식히면 될 듯해요. 너무 예쁘게 녹았네요. 온도가 다 맞춰졌거든요. 이제 교반할게요. 교반하기 전에 저는 이 분말 먼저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분말을 분산시켜 주시면 돼요. 분말하는 동안 우리가 에센셜 오일 자체가 이십 밀리리터잖아요. 그 안에 세라마이드랑 제가 마린 엘라스틴은 먼저 넣겠습니다. 실크 아미노산 넣는 대신에 실크 볼을 넣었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고 다들 실크 아미노산하고 마린 엘라스틴 하면 피부에 쓰는 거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요. 아, 머리에 쓰는 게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피부에도 쓰죠. 실크 아미노산 하고 마린 엘라스틴은 한 궁합이에요. 거진 두 개 같이 쓰는 게 좋습니다. 분산 다 됐거든요. 그러면 제가 이걸 교반을 하기 전에 실크, 아, 어, 여기 에센셜 오일에다가 세라마이드랑 그 다음에 마린 엘라스틴을 먼저 첨가해 놓고 시작할게요. 세라마이드. 여기 양만큼 아까 정제수에서 양에서 줄였어요. 이제 교반해 볼게요. 교반하겠습니다. 정말 예뻐요.
트레이스가 이 정도 좀 됐을 때 에센셜 오일이랑 같이 해놓은 거 있죠? 세라마이드하고 같이 넣습니다. 그러니까 호르몬에 관련돼서 우리가 비누로 이렇게 얼굴 붉어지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없지만 뭐 실핏줄이라든지 이런 거로 민감해지는 피부 있잖아요. 그러면 민들레 이 분말 자체가 되게 효과가 있다라고 해요. 근데 비누가 뭐 큰 세정 효과로 이루어져서 뭐 비누 써서 이 실핏줄이 없어진다 이런 건 없습니다. 솔직히 없지만 약간의 보조적인 느낌을 가질 수 있고 보조적으로 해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이 비누 만들어 봤어요. 보기에도 그냥 제가 육안으로 보기에도 지금 너무 실키해요. 그만 돌리도록 할게요. 거의 예쁘게 된 것 같아요. 제가 구워보겠습니다. 이제 공구로 갈게요. 기대됩니다. 요 민들레 비누 기대되는 비누입니다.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대로 나온 것 같아요. 이제 커팅하겠습니다. 민들레 비누, 포공영 비누라고도 하죠.
비누를 만들고 나면 사람도 우리가 목욕을 하면 예쁜 옷으로 입으면 더 빛이 나잖아요. 그래서 비누도 마찬가지예요. 예쁘게 옷을 입혀주는 작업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 트리밍 작업은. 저는 이 트리밍 작업과 도장을 비누의 끝판왕이라고 해요. 그만큼 중요한 작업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수강생들한테도 이 작업은 신중하고 좀 조심스럽게 잘 해달라고 부탁을 드리는 편이에요. 그러면 비누 때깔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하나하나 다 판매되는 용도 전부 다 손으로 수작업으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정말 노력이 많죠. 이런 것도 비누 창업반에서는 꼼꼼하게 가르쳐 드리고 있어요. 이 각도가 중요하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트리밍하고 나면 알코올로 닦고 도장 찍고 그러면 끝이에요. 지금은 그렇게 깔끔하지 않은데 한번 닦을 거예요. 음, 도장은 스탬프 원 선생님 겁니다. 찍을 때마다 만족하고 있어요. 이게 레시피하고 조금 건성 타입에 맞춘 거예요. 근데 도장 잘 찍히죠? 음. 이건 제가 좋아하는 도장입니다. 라고 도장. 예뻐. 음. 어, 이쁘다. 예뻐요. 분말도 넣고 민들레를 우려내서 민들레 비누를 만들어 봤는데요. 옛날이라든지 겨울에 튼살이라든지 보면 촌병이라고 하잖아요. 얼굴 이렇게 볼쪽만 볼부스름한 사람들은, 그런 분들한테 조금 제가 이때까지 써보니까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렸습니다.